예, 안녕하십니까. 엄인웅입니다. 오늘은 기존 사용하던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repair하는 경우 저희 dentin 이식재를 사용하는 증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악 좌측 제일, 이 소구치인데 타치과에서 임플란트 식립하고 십 년 이상 잘 썼던 걸로 기억합니다. 큰 문제가 없었는데 buccal marginal bone의 흡수가 많이 되고 환자가 극심한 pain을 느껴서 발거하고 repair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천십이 년 제가 follow-up 했을 때 사진입니다. 약간의 불편함은 있었지만 buccal의 marginal bone이 얇게 좀 남아는 있었고 편함은 있었지만 그럭저럭 환자가 사용을 하였는데요. 아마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buccal 쪽으로 치우쳐 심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들지만 환자는 사용을 잘 했었습니다. 그리고 약 팔 년 경과 후에 거의 남아있는 buccal bone이 없고 marginal bone이 거의 다 흡수되고 환자는 염증과 함께 pain 그리고 약간의 모빌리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거하고 이렇게 오른쪽 사진과 같이 palatal 쪽으로 옮겨 심으면서 손상된 buccal 쪽 뼈를 repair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다시 가운데로 보시면 이것을 발치하게 되면 빨간 라인으로 defect가 남게 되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를 palatal side로 옮기면 buccal 쪽 repair가 이제 숙제로 남게 됩니다. 증례 보시겠습니다. 발치하고 완전히 힐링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chronic inflammation으로 굉장히 오랜 기간 흡수되면서 시간이 경과됐기 때문에 발치하고 완전히 힐링될 때 약 이 개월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다 힐링된 상태에서 왔고 임플란트를 심기 위해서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palatal marginal bone이고요. Buccal marginal bone 많이 내려갔습니다만 사진 각도 때문에 봅니다. 상당히 많이 흡수가 됐고, 특이한 것은 이 제이 소구치와 제일 대구치 임플란트 사이에 buccal cortical bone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었다라는 겁니다. 꼭 어, 임상적으로는 torus처럼 보여서 이 뼈를 쓰기로 작정했습니다. Flap을 열고 이 뼈를 sagittal 하듯이 vertical로 이렇게 해서 얇게 buccal cortical bone을 잘라내서 여기 보이시죠? 이것을 buccal wall repair 사용하기 위해서 perforation을 시켰고요. 이게 dentin block인 경우 perforation을 많이 시키는데 자가골인 경우 mineralize가 된 상당한 단단한 cortical bone이어서 구멍을 잘못 뚫다가 fracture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이 뚫지 못하고 이렇게 세 개 정도 뚫었습니다. 임플란트를 palatal bone, palatal wall에 맞춰서 palatal side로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나니 손상된 buccal bone이 여기는 삼분의 일, 여기는 약 이분의 일 정도 드러나게 됐죠. 통법대로 저희가 dentin을 쓴다면 dentin powder를 쓰고 root block을 이용해서 wall을 repair 하겠지만 이 경우에 있어서는 뒤쪽에서 제가 이렇게 자가골을 떼어내서 cortical bone을 얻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dentin powder로 이렇게 repair한 후 volume defect에 삼 개월 이상 또는 이 개월 이상 지나서 힐링이 완전히 된 경우에는 되도록 healing capacity가 떨어지기 때문에 BMP 코팅한 것을 저희가 주로 쓰고 있습니다. 바깥쪽 wall repair에 자가골 cortical bone을 써서 잘라서 이렇게 사 번, 오 번 area에 wall을 만들어 준 경우가 되겠습니다. suture하고 이렇게 볼륨이 많이 증가했으므로 이 상태에서 flap reflection을 하고 releasing하고 space를 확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Ohm's incision을 이용을 해서 releasing도 하고 큰 부위에 graft하고 이식한 양이 많기 때문에 post OP drain site로 활용하기도 하고 올라간 releasing된 flap으로 인한 낮아진 vestibule의 양을 scar formation으로 sulcus depthening을 하는 효과도 있고 다목적으로 Ohm's incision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primary suture를 하게 되겠습니다. 술전 모습이고 술후 모습이고 그 다음에 stitch out 할 때 모습입니다. 약간의 텐션이 있었던 모양이죠. 그래도 이 차 힐링이 잘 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전체적으로 정리하면 이 뒷부분에서 cortical bone을 떼어냈고 그 다음에 이쪽 buccal wall은 완전히 녹은 상태이지만 palatal wall을 중심으로 해서 임플란트를 안쪽으로 옮겨 심고 바깥에 완전히 노출된 부위에 buccal wall은 뒤쪽에서 떼어낸 자가골 cortical bone을 이용해서 wall을 형성해주고 안쪽에 alveolar proper는 골유도능이 강한 비엠피를 코팅한 dentin powder로 이렇게 repair했습니다. 육 개월 후에 이 차 수술을 위해서 열었을 때는 flap open 시 여기 repair했던 임플란트는 보이지 않고 완전히 커버돼서 새로운 뼈를 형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open bone이고 mineralize가 되지 않은 bone이죠. 약간 collagenous nature하죠. 이 차 수술을 위해서 cover screw 노출시켰고요. 노출시킨 모습의 술 전 모습과 술 후 육 개월 후의 모습을 보시면 완전히 볼륨, 지금 여기 약간 저희가 자가골로 바깥쪽에 repair한 wall의 모습이 보이고 있죠. 예, 대성공입니다. 그래서 자가골 wall 만들었고 그 안에 alveolar bone proper에 충분한 양의 뼈를 만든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엑스레이 follow-up 보겠습니다. 임플란트 발치 후 palatal로 옮기고 buccal 쪽 defect를 이렇게 저희 dentin powder와 자가골 cortical bone으로 wall repair와 alveolar bone proper를 repair한 모습입니다. 약 오 개월 후의 모습이고요. 임플란트 보이고 buccal 쪽에 끊어진 cortical bone에서 cortical bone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죠. 특히 제이소구치에서는 아마 자가골 cortical bone의 wall repair가 굉장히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빨리 cortical bone의 border가 없어지면서 새로운 cortical bone이 임플란트의 buccal side를 훌륭한 두께로 잘 형성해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진은 로딩 후 일 년 반 십팔 개월 사진입니다. Buccal 쪽 cortical bone의 defect border가 거의 없어지고 새로운 뼈로 약간 거칠지만 이렇게 임플란트의 neck area까지 형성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Cortical bone도 cancellous bone도 형성하고 있죠. 제이 소구치 부위에서는 좀 더 거의 defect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이 완벽하게 cortical bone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십일 점 오 밀리미터 임플란트를 심었는데요. 지금 제일 소구치와 제이 소구치의 palatal bone을 기준으로 식립하였을 때 새로 생성된 cortical bone이 palatal level하고 거의 유사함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상당히 좋은 양과 좋은 두께의 sound한 corticocancellous bone을 형성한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당시에 저희가 buccal cortical bone 형성된 이 area를, 즉 neck area까지의 거리를 재보니까 제일 소구치에서는 십일 점 영 밀리미터, 십일 점 오 밀리미터 임플란트이므로 거의 백 퍼센트 유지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 소구치에서는 십일 점 구 밀리미터가 나왔는데 이건 잘못 잰 거겠죠. 임플란트 neck area에 약간 over된 bone formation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형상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 그림을 다시 한번 상기하시면서 follow-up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defect에 있어서 alveolar bone proper는 dentin으로 저희가 repair했고, 물론 healing capacity가 volume defect이니까 낮은 부위로 BMP 코팅한 것을 썼지만 바깥쪽 wall repair에 저희가 통상적으로 root block을 사용하나 이 경우에 있어서는 자가골 cortical bone을 사용해서 상당히 좋은 두께와 폭의 sound한 corticocancellous bone을 임플란트 주변으로 얻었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인웅이었습니다.